이천이십육 년부터 writing 파트는 세 파트로 늘어나게 됩니다. 첫 번째는 build a sentence 파트라 문장 구성하기인데 두 문장이 주어지고요. 첫 번째 문장은 완벽한 문장, 두 번째 문장은 단어들이 섞여 있어요. 그럼 두 번째 문장이 대화가 수월하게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이 단어를 올바른 순서대로 배열하는 문제죠. 사실 문법과 어순 물어보는 문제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여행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? 그러면 이제 뭐 fantastic was me helped, 뭐 who guide the tour 뭐 이렇게 나오면 the tour guide who helped me was fantastic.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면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write an email 파트가 추가가 됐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뭐 이메일에 초대 이메일, 문제 제기 이메일, 제안 뭐 여러 가지 이메일 형식이 있거든요. 요걸 쓰는데 시간은 칠 분. 예를 들어서 뭐 잡지사에 내가 시를 이제 공모를 냈는데 두 편을 해야 되는데 한 편밖에 못 냈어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이거에 관해서 writing을 한번 적어보는 거죠. 세 번째는 write for an academic 자 discussion인데 이건 지금도 하고 있는 거라 그래도 하나라도 안 바뀐 게 어디예요, 여러분? 다행이죠.